최고의 플레이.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정입니다. 오늘은 되게 간단한 걸 가져왔는데요. 요새 여러분들 Overwatch 많이 하시죠? 그래서 Overwatch 최고의 플레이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Overwatch 최고의 플레이 패러디할 때 쓰는 그 After Effects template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최고의 플레이 영상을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바로 쓸 수 있도록 이 template을 그냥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이것을 똑같이 만든 외국의 유튜버도 있었는데 그분의 template은 영어 폰트로 되어 있고 그분의 저작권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모두 만들었습니다. 일단 유튜브로 오셔서 영상 하단에 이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자, 이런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비됴클래스 하시면 모두 After Effects 가지고 계시죠? 일단 이걸 클릭하면은 바로 이런 게 뜹니다. 자, 여기서 발을 좀 움직여 보면은 제가 직접 만든 이런 template이 있습니다. template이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만든 영상의 프로젝트 파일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저 이 영상에 이제 텍스트 같은 거를 눌러서 뭐 예를 들면은 하지원 짱짱맨, 자, 이렇게 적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바로 적용이 되죠. 여기에도 뭐 파라, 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서 바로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텍스트도 있잖아요. 여기 아래 내려보면은 이렇게 텍스트가 다 있습니다. 여기 또 똑같이 하지원 짱짱맨 라인아르트 뭐 파라로 바꿔주고, 이제 여기다 영상을 넣어줘야겠죠? 지금 검정색 화면인데 사실은 투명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넣으면 이게 보입니다. 저는 한번 비됴클래스를 넣어볼게요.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이렇게 맨 아래에다가 짠! 그러면은 슝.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되죠? 여기 만약에 이 처치 글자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 이 제가 여기 빨간색, 파란색이랑 노란색, 이거 보라색 다 처치니까요. 싹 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delete 해주시면 없어집니다. 이대로 쓰셔도 되고, 뭐 처치를 여러 번 넣고 싶으시면 제가 직접 3번 처치까지 이렇게 모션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걸 쓰셔도 되고, 이거는 여기에 있는 거는 처치 하나밖에 없을 경우입니다. 이걸 쓰셔도 돼요. 이걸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컨트롤 D 해서 이렇게 하면 3개의 처치가 돼 있죠. 띄엄띄엄 3번의 처치.
자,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출력하는 방법은 이쪽을 참고해주세요.